같이 갔던 언니가 탈출하려고 이제 배를 타려고 새벽에 나갔어. 도망갔어. 걸어가는데 한 2시간이거든. 배 타는 곳까지 걸어가가지고 잡혀 들어왔어. 그 마을 주민이 신고해가지고. <laughs> 그래서 너네 신안 놀러 올 거야? 오면은 산공부 특할인 들어갑니다. 그 대신 이제 소금 긁어줘야 돼. 그러니까 산공부라는 게 애초에 뭐냐면 국악하는 사람들이 산으로 수양을 떠나러 간다고 해서 약간 산공부라고 하거든요. 산공부 이제 떠나면은 산으로 진짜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도 없단 말이야. 근데 그래가지고 <laughs> 그 같이 갔던 언니가 탈출하려고 이제 배를 타려고 새벽에 나갔어. 도망갔어. 도망갔는데 새벽에 이제 거기 걸어가는데 한 2시간이거든? 2시간까지 이제 배 타는 곳까지 걸어가가지고 이제 거기에서 도망갔는데 엄마한테 잡혀 들어왔어. 그 마을 주민이 신고해가지고. <laughs> 추노 같은 느낌 약간? <laughs> 나 한 초딩 때 일어났던 일이야. 그래서 막 엄청 울면서 돌아왔어. 못 탈출했어. 언니. 언니 아직 신안에 있는 거 아니죠? 아, 아니죠. 그쵸. 돌아오셨겠죠? <laughs> 아마도.